존경하는 이재명 대통령님께 지금 이 순간에도 나라를 위해 묵묵히 일하고 있는 전국의 청년 공무원들을 대표하여 감히 이 글을 올립니다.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어려움을 토로하기 위하여 전국의 청년 공무원 300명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오늘도 수많은 2030 청년 공무원들은 연애를 포기하고 결혼과 출산을 포기하며 내 집 마련의 꿈도 포기한 채 국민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물가는 오르고 집값은 치솟으며 최저임금은 매년 인상되는데도 청년 공무원의 임금은 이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사회 평균 대비 박탈감과 상대적 빈곤감만 깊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실 속에서 공직의 사명감만으로는 더 이상 미래도 생계도 지탱할 수 없습니다. 대통령님, 청년 공무원들은 특별한 대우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단지 합리적이고 공정한 임금, 그리고 미래를 그릴 수 있는 최소한의 희망을 요청드립니다. 대통령님께서는 누구보다 국민의 삶을 소중히 여기고 사회적 약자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오신 분입니다. 지금 대한민국 청년 공무원들은 그 변화와 혁신의 첫걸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청년 공무원의 삶이 안정되어야 국가의 공공서비스도 지속 가능합니다. 우리는 국민을 위해 봉사하는 공직자의 긍지를 잃지 않고 공정한 대한민국을 위해 함께 대통령님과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대통령께서 평소 말씀하신 국민 모두가 함께 잘 사는 나라는 우리 청년 공무원의 꿈이자 희망입니다. 대통령님, 저희의 절박한 목소리에 직접 귀 기울여 주십시오. 현장을 살아가는 청년 공무원의 이야기를 대통령님께서 저희를 만나 직접 들어주십시오. 함께 잘 사는 대한민국 이제 행동으로 보여주시기를 간곡하게 요청드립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는 오늘의 청년 공무원 위에 세워집니다. 2025년 7월 18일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 2030 청년위원회 사무국장 김남은 올림.